어이구, 앞으로 오려고 해. <laughs> 우와, 한준이가 배밀이 한다. 배밀이 잘하네. 응, 왜? 우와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우와, 잡았어, 한준이가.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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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기 잡아. 여기 보이지? 이빨 보여? 여기, 여기. 여기 혀 내밀어, 내밀지 말아봐. 보이지? 혀 집어넣어봐. 여기, 여기 봐봐. 어때, 어때? 보이지? 아이고. 엽! 혀 집어넣어봐. 여기 보인다, 보인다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 봐. 여기, 여기. 보이지, 보이지? 이났다. 뾰족하다. 이났어, 여기. 여기. <laughs> 이났다. 안 보여. 안 보여. 이거 잡으면 안 돼, 핸드폰. 아이고. 한준아, 엄마 손? 와, 엄마 손 잡아줬어? 고마워. 한준이 고마워. 엄마 손? 고마워. 한준아 고마워. 엄마 손? 우와, 고마워. 한준이 고마워.
<laughs> 엄마 호두과자 먹는 거 봐. 호두과자 먹방이야. 앙, 앙. 호두과자. <laughs> 이제 2시간만 더 가면 울산이에요. 아이고, 우리 한준이. 까꿍! 할머니 보러 가자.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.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. 땡, 고, 땡.
왔나? 아이고, 먼 거리 왔어요.
네.
어? 아이고, <laughs> 할머니가 안아주고 싶은데. 아이고, 내려가자, 할머니 집에.
<laughs>
가자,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웃네.
제 아들인데 처음 보는 거예요.
<laughs>
저희 어머니 손자를 처음 보는 순간이 처음 뵈고 왔어요.
엄마야, 세상에. 왜 처음 보노, 애기를?
이그.
아이고야, 세상에.
울려고 해, 울려고 해. 왜 울어, 왜 울어.
잘 된다.
한준이 책 보고 싶어? 읽고 싶은 책 꺼내보세요. 뭐 보고 싶어? 응. 신비한 야생동물? 그거 볼 거야? 아니면 산타와 꼬마 요정? 자, 치발기 물어보자. 치발기, 치발기, 치발기를 물어보세요. 치발기 먹방. <laughs> 자꾸 물어볼래? 한준아, 왜? <laughs> 왜? 이거 되게 싫어? <laughs> 왜? <laughs> 내릴 거야?
응, 거의 다 왔다. 와, 엄마 손잡으러 이렇게 기어왔구나. 아이고, 많이 기어왔네. 아이고, 잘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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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잘했어요. 엄마 귤 먹을게. 귤. 상큼해. 마지막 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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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귤. 한준이 곧 이유식 할 거야. 어, 안 돼, 안 돼. 엄마 거야. 앙. <laughs> 엄마 보여? <laughs> 한준아, 엄마 얼굴 보여? 어. 아. 바닥바닥. 아이고, 뱅글뱅글 잘 도도네. 아이고, 또 돌았어. 빨간 공이 흔들흔들, 아기도 흔들흔들.
빨간 공이 어디로 갔지? 빨간 공을 찾아서 엉금엉금. 빨간 공을 불러볼까? 우와, 찾았다. 통통통. 한준아, 노시부를 써보자. 노시부를 써볼 거예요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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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. 까꿍. 응. 까꿍. 까꿍. 응. 잘 잤어?